어센트 킬조이 B사이트 셋업 네 번째 바로 갈게요. 자, mid에 똑같이 alarm bot을 설치를 해주고 포탑은 여기에 설치를 해주는데 이 폭탄을 여기와
경계보 설치. 범위 전개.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여기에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마켓에서 보는 편입니다. 게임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Z를 겨냥하기 위한 setup이죠. tier가 조금 높아지면 Z가 이렇게 지붕 쪽으로 들어가서 아예 사이트로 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거는 초보분들을 위한 <laughs> 영상이니까 Z가 대부분 아마 이쪽으로 온다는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Z가 순풍으로 와서 스위치의 문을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폭탄을 터트려주면 Z는 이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범위술탄 배치.
폭탄 때문에. 그래서 가는 곳 위치가 거의 뻔하다 보니까 연막이 있어도 이렇게 spamming으로 가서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Z의 위치가 좀 일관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연막이 앞에 있더라도 spamming으로 잡기가 좀 쉬운 편이고요. 추가로 이쪽에 설치를 하다 보니까 적이 못 들어가요, 이쪽으로.
범위술탄 배치.
그래서 이렇게 있는 편이죠. 그래서 Z를 잡은 후에 연막이 있으면 이렇게 spamming을 하다 보면은 적이 잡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게 한두 명을 잡고 우리 팀이 오면은 같이 retake를 하는 setup입니다. 주의점은 당연히 계속 말씀드리지만 B메인에 대한 정보가 없고요. 그리고 마켓 앞에 연막이 보통 쳐지거든요. 생각보다 조금 숙련도가 필요할 수 있어요. 안 보이는 상황에서 spamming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Z가 한번 이렇게 죽잖아요? 그럼 대시를 이쪽으로 함부로 못 써요. 한두 번 죽다 보면 Z도 자기가 계속 죽으니까 아, 저기 의미가 없는데? 하고 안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setup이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